출애굽기 27장을 하겠습니다. 오늘 세 가지가 나오는데 번제단 그리고 뜰을 오일용 등불에 대해서 나오는데 그냥 히브리 공부를 하면서 그냥 한번 이렇게 써봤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오늘 한번 모형과 다른 사람들이 했던 그 여러 가지 참고를 하면서 한번 보겠습니다. 예.
너는 조각목으로 길이가 5규빗, 넓이가 5규빗의 제단을 만들되
자, 여기서도 이제 조각목, 시띠목이라고 하고 아카시아목이라고 하는데, 예, 뭐라고요? 제단을 만들어라 그러고 있습니다. 네.
네모 반듯하게 하며 높이는 3규빗으로 하고 그 네 모퉁이에 뿔을 만들되 그 뿔이 그것에 이어지게 하고 그 제단을 놋으로 싸고.
자, 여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 요겁니다. 그죠?
네.
요거를 크기가 어떻다 했어요?
5규빗, 5규빗.
예, 여기가 5규빗, 5규빗, 5.
가로 세로가 똑같대요.
예, 가로 세로 똑같이 정사각형입니다.
네.
어떤 데 보면은 직사각형 만들어 놨는데 그러지 않습니다. 그리고 또 뭐라고 했어요?
높이는 3규빗.
높이는 3규빗이니까 한 1.5m 좀 안 되죠.
네.
사람 키보다 작습니다. 네.
네.
그리고 또,
재를 담는 통과 부삽과 대야와 고기 갈고리와 불 옮기는 그릇을 만들되 제단의 그릇을 다 놋으로 만들지며 제단을 위하여 놋으로 그물을 만들고 그 위 네 모퉁이에 놋고리 넷을 만들고 그물은 제단 주위 가장자리 아래 곧 제단 절반에 이르게 할지며.
고리를 이렇게 달고, 예, 그물 여기,
네.
고리는 그쪽 고리가 아니고 지금 말하는 고리는 안에 그 그물망 고리를
오케이.
그물망 고리.
말하는 거죠.
그물망 하는 고리를 요 안에 만들어 가지고
예, 예, 예. 네.
네, 그걸 밑에 내리고 그리고
여기 안에 중간에,
예.
끌어올려야 되니까 그물 고리가 있어야죠.
그러니까 불이, 오케이, 예. 그리고,
7절이요.
네.
제단 양쪽 고리에 그 채를 꿰어 제단을 매게 할지며.
이제는 이제 요 고리를 이야기를 하는 거죠.
예.
그죠? 이 양쪽 고리를, 예, 네.
아까 예, 예. 제단은 널판으로 속이 비게 만들되 산에서 네게 보인 대로 그들이 만들게 하라.
자, 그리고 이제 다음에 성막의 뜰을 한번 보겠습니다.
너는 성막의 뜰을 만들지니 남쪽을 향하여 뜰 남쪽의 넓이가 100규빗의 세마포 휘장을 쳐서.
자, 그래서 한번 오늘 모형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 모형을 한번 설명해 보세요. 네.
예, 여기가 지금 이게 남쪽이죠? 이게 남쪽이고 여기가 이제 북쪽인데,
남쪽. 네. 자, 계속 읽어보세요. 예, 그리고
네. 그 기둥이 20이며 그 받침
20개.
예.
스물은 예, 놋으로 하고 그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으로 할지며.
여기 20개입니다. 네. 예. 자, 갈고리와 가름대 이야기를 했어요.
여기 이제 보면은, 요 보면은 여기 끝에 이게 갈고리 잘 안 보이죠?
예, 예. 아, 갈고리. 예, 예. 갈고리 있고, 또 가름대, 뭐, 이렇게,
가름대는 아마 이게 갈고리랑 연결해서 이게 휘장을 이렇게 움직이지 않게 딱 고정시켜야 되니까 여기가 이제 여기 옆에 있는 이런 게 가름대 같아요.
예, 아마 그런 것 같아요. 네. 11절, 12절.
12절이요.
예, 12절, 12절.
아닌가? 뜰의 옆 곧 서쪽에 너비 50규빗의 포장을 치되 그 기둥이 열이요 받침이 열이며.
자, 여기 20개 하고 10개 이야기했어요. 여기는 지금 이쪽에는 남쪽에, 예, 북쪽에도, 그리고 저쪽에, 서쪽에도 10개,
남쪽에 20개, 예, 북쪽에도 20개. 이제 저 제단 서쪽으로는 10개를 하라는
10개.
예, 10개, 또,
거죠.
동쪽을 향하여 뜰 동쪽의 넓이도 50규빗이 될지며 문 이쪽을 위하여 포장이 15규빗이며 그 기둥이 셋이요 받침이 셋이요.
예. 자, 이게 지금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모형이 안 맞아가지고, 여기 이제 우리 봤는데, 요거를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앞에, 이것도 지금 안 맞는 게 왜 안 맞느냐 하니까, 이 기둥이 20개가 돼야 되는데, 그림이 안 나오죠.
여기 이제 그림에 안 나오네요.
아, 예, 잠깐만요. 여기 지금 기둥이, 예, 기둥이 이제 20개가 돼야 되는데, 예, 기둥이 20개, 이 북쪽이 20개 되는데, 지금 그렇게 안 돼 있어요.
조금 더 올려야 돼. 남쪽에 20개고 북쪽에 20개고. 예.
지금 왜 가져왔냐 하니까, 요 때문에 가져왔습니다.
동쪽 참고로 해야죠.
요거 되는데, 어떻다고요? 이 지금, 물을, 예,
문을 중심으로 해서 문 이쪽이면, 문 왼쪽으로 보면은 기둥이 하나, 둘, 세 개 나와 있죠.
3개, 1개, 하나, 둘, 3개, 또 왼쪽에서 1개,
또 문을 중심으로 해서 오른쪽으로 보면 기둥이 하나, 둘, 세 개 있고, 그 다음에 문을 만들기 위해서 문에 연결되는 기둥이 하나, 둘, 셋, 네 개.
둘, 셋, 네, 예.
그렇게 나와 있잖아요.
예. 자, 그래서 뭐랬어요? 이 몇 절이죠? 셋이요.
14절.
예.
예.
문 이쪽을 위하여 포장이 15규빗이며 그 기둥이 셋이요 받침이 셋이요.
예, 기둥이 셋이요.
네,
받침이 셋이요. 예, 기둥이 셋이요. 받침이 셋이요.
네.
네. 예. 또,
문 저쪽을 위하여도 포장이 15규빗이며 그 기둥이 셋이요 받침이 셋이며 뜰 문을 위하여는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수놓아 짠 20규빗의 휘장이 있게 할지니 그 기둥이 넷이요 받침이 넷이며 뜰 주위 모든 기둥의 가름대와 갈고리는 은이요 그 받침은 놋이며 뜰의 길이는 100규빗이요 넓이는 50규빗이요 세마포 휘장의 높이는 5규빗이요 그 받침은 놋이며.
네. 예. 예. 그러니까, 그래서 지금 아까, 여기가, 네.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것 같네요. 그러니까 이제 여기 성 남쪽에 이쪽에 보면은 100이라 그랬죠.
예. 그렇죠.
네.
예.
100규빗, 100규빗. 이
여기도 똑같이
100규빗.
북쪽에
100규빗.
예.
100규빗.
그럼 서쪽, 동쪽도 이제 해서 50규빗
그렇죠.
네.
됐는데, 50규빗 중에 여기까지가 15규빗.
50규빗이잖아요. 예. 15규빗. 예.
네.
그런데 여기에서 여기까지가 15규빗. 그럼 30규빗이죠.
15규빗. 그렇죠.
네.
30규빗, 여기.
여기 이제 문 여기는 그러면은
음.
20규빗.
20규빗. 50, 도합 50이 되네요.
20규빗이니까, 한 10m 정도 되네요. 그죠? 예. 그리고, 예.
다음에 19절.
네.
성막에서 쓰는 모든 기구와 그 말뚝과 뜰의 보장 말뚝을 다 놋으로 할지니라.
자, 그래서 지금 이제, 나중에 이동할 때 보면은 이걸 가지고 가는, 그 가족들이 다 다르죠.
네.
그 놋으로 하는데 놋이 불에 굉장히 강한 모양이죠.
자, 네. 그 생각에는 이제 아까 이제 요 정도가 아까 이렇게 됐으니까 여기 이제 여기에 놋이 됐으니까 안에 이래 하니까 안 타게 이렇게.
아니,
근데 사실 나무를 놋으로 싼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나무가 안 탈까요? 안에서?
글쎄, 이제 <laughs> 왜냐하면은 이게 또 놋만 가지고 하면 무거우니까 이게 형태리 안 갖춰지니까 뭐가 있겠죠. 자, 그래서 자, 이제 등불 관리를 한번 보겠습니다. 등불 보겠습니다.
20절이요. 너는 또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감람으로 짠 순수한 기름을 등불을 위하여 내게로 가져오게 하고 끊이지 않게 등불을 켜되.
자, 여기서 이제 감나무로 짠 순수한 기름, 뭐 오늘날로 말하면 뭐겠어요? 우리가 시장에서 파는 거 있죠. 뭐라고
뭐
네.
합니까?
오히려
엑스트라 버진.
엑스트라 버진이라는 그, 아니, 그러니까 감람유로 짠 맨 처음 짠 기름. 그러니까 이 기름을 켜면은 이 거름이 나오지 않아요. 그러니까 아까 성막에서 피워도 성막 안이 오염되지가 않는 거죠.
네.
네.
아론과 그의 아들들로 회막 안 천국의 앞 휘장 밖에서 저녁부터 아침까지 항상 여호와 앞에 그 등불을 보살피게 하라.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대대로 지킬 규례이니라.
자, 어찌 보면 이 등불을 지키는 이것도 일입니다. 우리가 새벽에 나와서 <laughs> 이게 어떻게 보면은 이 지금 출애굽기 27장 읽으면서 어찌 보면은 이게 지금 이게 무슨 의미가 있나 이제 이럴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치 이제 이렇게 그 이제 extra virgin oil로 등불을 지키는 이게 이제 이 사람들의 일이었는데 얼마나 지겨웠겠어요.
보통 일이 아니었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사실은 나중에 가면은 성막에서 누구죠? 저기 홉니와 비느하스가 이제 게을러지니까 누가 그 일을 했어요?
네. 다른 불로. 네.
사무엘이 했지요. 사무엘이 그 일을 한 걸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자, 우리 출애굽기 이제 27장을 읽었는데요.
이제 뭐 여기서 이제 그런 중간에 의미와 이런 것들을 이제 다 하려면은 시간도 걸리고 또 의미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오늘 그냥 말씀을 읽고 우리가 모형과 다른 어떤 다른 분들이 해놓은 것을 보고 한번 우리식으로 한번 읽고 한번 살펴봤습니다.